이랬던 공장이 이렇게 됐습니다. 인건비가 감소했습니다. 주가는 그대로네요. 돈이 남았을 텐데 누가 먹었을까요? 얘네들이 다 먹었습니다. 반도체의 비밀은 원가 절감입니다. 기업은 주가로 평가됩니다. 원가 이익에서 이익이 높을수록 주가는 고평가됩니다. 회사는 원가를 줄이고 이익을 높이려고 합니다. 애플 직원 수 십오만 명입니다. 팍스콘은 팔십삼만 명입니다. 사람은 애플이 훨씬 적지만 영업이익은 스물한 배나 더 많습니다. 주가 육십삼 배 차이 납니다. 사람이 적으면 원가가 내려갑니다. 원가가 내려가면 이익은 커집니다. 이익이 커지면 주가는 고평가됩니다. 현대차 순이익은 십이조입니다. 인건비는 십 조입니다. 인건비를 반으로 줄이면 순이익 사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공식에 대입해보면 주가 사십이 퍼센트 오릅니다. 현대차는 공정자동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는 인건비 비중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고인력 산업입니다. 식료품 가격은 매일 비싸집니다. 인건비를 줄입니다. 키오스크를 도입했고 배달 자동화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디즈니도 넷플릭스한테 맨날 지면서 오티티 사업 굳이 미는 이유는 디즈니 인건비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입니다. 요새 식당에도 서빙 로봇이 많습니다. 한 달 렌트비 삼십만 원입니다. 인건비를 절감합니다. 모든 기업은 원가를 줄이고 있습니다. 공정자동화, 키오스크 플랫폼, 오티티, 서빙 로봇, 반도체는 사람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과거 반도체는 필수재가 아니었습니다. 닷컴 버블 때 반짝했지만 박스권이었습니다. 현대 반도체는 다릅니다. 회사의 영업이익을 받쳐주는 필수 기반 산업입니다. 모든 회사가 반도체를 주문합니다. 반도체는 사람을 대체합니다. 잉여부가 가치가 발생하고 이걸 반도체가 흡수합니다. 반도체 주가 하늘로 치솟습니다. 석유가 원래 이 포지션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야의 모든 게 석유화학입니다. 플라스틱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유리나 철은 비쌉니다. 플라스틱은 쌉니다. 원가가 절감됐고 잉여부가 가치는 석유회사로 향합니다. 석유회사 주가 치솟습니다. 이천십 년까지 엑손모빌이 시총 일 등이었습니다. 이거 누가 뺏었을까요? 애플입니다. 반도체가 석유를 제꼈습니다. 석유는 제품을 대체했습니다. 반도체는 사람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생각보다 방대하고 복잡합니다. 깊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산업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 정도만 알면 됩니다. 냉각 반도체, VERTIV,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전기를 엄청 먹습니다. 차가운 반도체는 전기를 적게 먹습니다. 베르티브는 반도체 냉각을 잘합니다. 드러켄밀러는 챗지피티가 나오자마자 이 주식을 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에이아이 전력 문제를 보고 냉각 반도체를 매수한 겁니다. 반도체 설계, Synopsys. 반도체 설계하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습니다. Synopsys, 케이던스 이 두 회사가 독점 공급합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삼성전자 모두 얘네 프로그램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가도 잘 빠지지 않고 꾸준히 올라갑니다. 제가 이 주식 샀었고 수익률도 너무 좋습니다. 네트워크 반도체, 브로드컴. 자율주행 시대가 왔습니다. 데이터 전송 빨리 못하면 아무 쓸모 없습니다. 브로드컴은 데이터 전송을 잘합니다. 브로드컴 주가 급등합니다. 반도체 세상은 방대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알 필요는 없습니다. 일 나노니 이 나노니 하는 거 내부 정보라서 알 수도 없고 크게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저도 케이던스 Synopsys 매수할 때 반도체 설계 필수 프로그램이다. 딱 여기까지만 알고 투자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겁니다. 삼백 퍼센트 성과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소량으로 개별 종목에 하나씩 투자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인텔에 투자했었고 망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투자했고 어플라이머티리얼즈 투자했습니다. Synopsys 케이던스 투자했고 결국 훌륭한 성과로 보답했습니다. 깊게 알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이티에프를 기반으로 천천히 알아가면서 소량으로 개별 종목에 투자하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책 진짜 하루 만에 이해하는 반도체 산업은 딱 알아야 할 만큼만 알려줍니다. 어려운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필요한 정보만 기술합니다. 조금 미운 게 제가 그동안 일일이 찾아봐야 했던 정보를 싹 모아서 정말 쉽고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반도체는 필수재입니다. 모든 산업의 기본 전제입니다. 기업은 비용을 줄이고 반도체는 돈을 법니다. 제가 출판사와 협의해서 가장 중요한 이십 페이지를 직접 발췌했습니다. 링크 클릭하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반도체 혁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석유는 제품을 대체했고 반도체는 사람을 대체합니다. 인공지능은 시스템을 대체합니다. 엔비디아는 다음 혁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옴니버스. 공장을 만듭니다. 설계를 아무리 잘해도 막상 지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디지털에서 먼저 지어봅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기회비용 없이 파악하고 예방합니다. 원가가 절감됩니다. 엔비디아는 돈을 법니다. 엔비디아와 공장 모두 행복합니다. Twin Earth. 지구를 복제합니다. 기후를 예측합니다. 자연재해를 파악하고 예방합니다. 이건 아직 부족합니다. 하지만 너무 큰 가능성입니다. 디지털 트윈. 자동차를 만듭니다. 로봇을 만듭니다. 디지털에서 만듭니다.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문제점을 파악합니다. 이미 시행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모든 기업은 반도체가 없으면 영업이익이 추락합니다. 반도체는 당연해졌고 시대는 인공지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폭락이 오든 폭등이 오든 이 헤게모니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배워야 하고 앞서가야 합니다. 결국 반도체 산업을 파악해야 다가오는 미래를 기쁘게 맞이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아, 나 코 맞았어. 진짜 아파. 어! 아파. <clears throat>